다 쓰는 거지 뭐. 다 쓰는 거 아닙니까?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중단? 어? 몰라요. 모른다 했어요. 아, 자유시간은 아니고 그냥 켜놓고 있다. 그러면 요거 끝나고 나카요시 먼저 한 판 할까요? 그 뭐야, 내일 대회라서 준비 좀 해야 됩니다. 준비 뭐 할 건 없지만 진지하게 좀 임할게요. 진지하게. 안 걸리죠 그런 거? 요 콤보를 좀 연습하긴 했는데 아씨 나갈란가 모르겠다. 묘목 콤보라고 해봐야 이거 짤짤이 이거밖에 없죠. 요거 다 쓰는 거지 뭐. 다 쓰는 거 아닙니까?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C등급이야. C등급까지만. B등급은 안 되고. 그 저거 하라니까. 신청하라니까. 요시 안 해? 짤짤이 이거. 아, 일정이 바빠서. 그래. 괜히 또 결승에서 만나고 이러면 서로 또 골치 아프니까 그게 낫겠네. 어? <clears throat> 자, 대기자 낙하. 잠깐만요. 오른쪽 위에 보면 대기자가 나와 있죠. 대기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보시면 됩니다. 그래, 아쿨님도 해놨대요. 보니까 신청. 누가 해놨더라? 토니님도, 토니님 안녕하세요. 나카 나카 나카요시. 토니님도 그래 신청해놨대요 대회. 맞죠? 아, 대화창 위에보다 아래가. 그럼 옮기면 되지. 오케이. 짜증나거든요 약발. 짜증나요.
야시로 약발이 좀 더 좋은 느낌인가? 위에보다 아래, 아래로 내리면 이렇게 이렇게 내려놨는데 이러면 되나? 하단 중앙이요. 여기요. 여기. 그러면 너무 게임하는데 <laughs> 대기자 막 쫙 보이면 좀 그렇지 않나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저 위에 놔뒀는데 여기가 편한가? 편안하나요? 여기가? 불편하지 않나? 미리 뭐하노? 왜? 토니님 삼 등 하러 간다고요? 삼 등. 또 살 또 약 올리는 느낌이죠? 약 올리는 느낌? 안 당하죠? 아, 잡았잖아. 중단? 어? 멋쟁이 노리는 분이만. 여기. 이렇게. 아, 이거! 이걸 당하면 안 돼. 이거를. 제일 아프다. 야시로 밴, 아, 아, 아닙니다. 야시로 밴은 좀 그렇겠다. On the scale.
아, 이거 안 썼잖아. 그 토니님 어제 한 판 안 하셨잖아, 맞죠? 오늘 하실 건가요, 토니님? 토니님하고 한 비슷하게 좀 하면 대회 그래도 한 삼, 사 등 안 하겠습니까? 아, 성장매님은요? 성장매님이 조금 걸리네. 일 라운드에서 만나버리면 안 되는데, 골치 아픈데. <coughs> 아, 오늘 너무 배부르다. 저녁, 저녁으로, 아, 교촌치킨 레드콤보 반반 먹고 왔더만 오늘은 아, 너무 배부르네요. 잠이 살짝 오는. 어, 뭔데? 맞고 있었는데? 좋아. 아, 아, 비, 기가 없었네. 아, 이런, 씨. 아, 씨, 이거 큰데. 아, 진짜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어, 웃지 않겠습니다. 진지하게 할게요, 진지하게. 아이씨. 그렇지. 끝. 어. 아, 끝나는 건데, 뭐, 이렇게 써. 아이, 씨. 아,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마. 진지하게, 진지하게. 진지하게 할게요. 하, 큰 발, 큰 발. 그, 진지하게 해주세요. 진지하게. 완전 백 퍼센트로. 저도 백 퍼센트로 할 테니까. 이제 백 퍼센트로 할게요.
아니, 잡아줘. 아, 일 프레임 잡는 거 썼잖아. 방금. 응? 방금 썼잖아. 그래, 오리아 맞아도 내가 이득. 좋아. 아우, 아프다, 씨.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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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추어 이거 아니다. 매추어는 아니다. 고루로 매추어 이긴다는 거는 너무 힘드네요. 야시로랑 고루로 매추어 완전 뭐 상성인데 이게 걸리나? 아하, 나 참. 갑자기 웬 교냐 하실 겁니다. 교 연습 좀 했습니다. 아, 진짜. 콤보를 쓸 그 타이밍을 안 주네. 콤보 한번 써볼라 했더만.
아우, 짤짤이. 짤짤이, 짤짤이. 짤짤이. 다 막아버려, 다 막아버려. 다 막어. 다 막으면 되니까. 다 막아버려. 다 막어. 아무것도 못하게. 아! 아, 그린님, 안녕하세요. 웃으면서 진지하게요. 제가 일단 이기면 기분 좋아지니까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기면. 이제 짤짤이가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짤짤이. 저거 진짜, 아우, 너무 괜찮아, 괜찮아. 함지 괜찮아. 뭐 이거? 뭐냐 이거? 써놀라는 거야? 아, 약발 저거. 발장품한테는 안 되지. 아, 까비. 아! 두장한테는 안 되지. 필살기라도. <laughs> 발장품. 한 마리 더 남았네. 아. 아직 모르지 않나요? 아직 모르. 삼십오 초 남았고 아직 몰라요. 몰라요. 모른다 했어요.